공원에서 쓰러진 할머니를 발견한 쟁이. 배고파 쓰러진 할머니에게 쟁이는 하나뿐인 도시락을 드리게 됩니다. 할머니를 도와드리고 쟁이는 바로 빨간 주머니를 하나 받게 되는데요. 이 빨간 주머니엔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는지 함께 살펴볼까요? 쟁이의 빨간 주머니의 정체는 무엇이든 넣으면 두 개가 되어 나오는 요술 주머니입니다. 여러분에게 요술 주머니가 생긴다면 무엇을 하고 싶나요? 그런데 과연 요술 주머니가 있다고 다 좋은 걸까요? 쟁이의 요술 주머니를 본 친구들은 앞다퉈 주머니에 물건을 넣던 중 과한 욕심으로 인해 위기를 맞이하게 됩니다. 이런 친구들의 모습을 보며 우리는 생명공학과 복제인간이라는 어려운 숙제들이 떠오르기도 하는데요. 나눔에서 시작된 빨간 주머니는 작은 사랑의 실천이 만들어낸 아름다운 변화를 통해 우리에게 큰 울림을 선사합니다. 빨간 주머니가 만든 엄청난 기적, 호기심 많은 우리 친구들에게 또 어떤 일이 펼쳐질까요? 빨간 주머니 속으로 함께 들어가 봅시다.